자, 보자.
예.
닮음.
예.
닮음 도형이란 무엇인가?
예. 아니, 네, 아, 제목 맞아.
여기 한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확대 또는 축소한 도형이 다른 도형과 합동일 때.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모양이 같아.
모양이요?
모양. 모양은 같은데 크기는 다를 수도 있어.
아, 그럼 삼각형 닮으면 되지.
그렇죠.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같아야 돼. 크기는 다를 수 있어.
예.
모양이 같으면은 이제 이게 닮음인 거예요.
예.
근데 모양도 같고 크기도 같으면 합동이라 그러지.
예.
모양이 같은데 크기가 같지 않을 때는 이제 닮음.
어,
뭐 같을 때도 뭐 닮음인데 1대1 닮음. 뭐 그렇게 해.
예.
그리고 이제 합동은 기호가 3개짜리였지. 짝짝짝.
예.
닮음은 그치.
S가 눕혀서 하는 거예요.
S 눕힌 거야. S 눕힌 거.
예.
진짜로 S, S, S. S를 눕힌 거야. 이게 닮았다는 그 영어가 similar 같지.
어,
Similar.
아예 비슷한.
Similar. 닮은. S. S 이거 눕힌 거야. 그래서 첫 번째 S.
아, 예.
알겠지? 그래서 이거 쓸 때 중요한 게 뭐야? 대응점 순서대로 써야지, 그지?
예.
합동도 마찬가지고 닮음도 마찬가지고 대응점 순서대로 맞게 써야 돼.
예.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뭐 대응면, 뭐 이렇게 그지?
맞습니다. 예.
자, 기호 구별. 닮음일 때는 이렇게 S 눕힌 거.
예.
합동일 때는 3개짜리. 넓이가 같은 거는 이렇게 2개짜리.
네.
그지? 잘 구분하면 돼. 자, 평면도형에서 닮음 성질. 자, 평면도형 두 개가 닮았대. 그 닮으면은 모양이 같아야 된다.
예.
예를 들어 삼각형이 있어. 그러면 여기 각이, 대응 각이 다 같아야 돼. 대응 각이.
예.
그래야 모양이 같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여기 대응변에 B, AB 대 DE랑 BC 대 EF랑 AC 대 DF랑 다 같겠지.
아, 비율이요?
그치? 비율이 다 같은 거야.
예.
B. B가 일정해야 돼. 그지?
예.
반대로 이렇게도 할 수 있겠지. AB 대 BC 대 CA는 D 대 EF 대 FD도 이렇게 되겠지.
예.
근데 이렇게 어떻게 하든 다 B가 같아야 돼.
예.
그리고 이제 서로 닮은 두 평면 도형의 이 대응변 길이의
네.
비를 닮은 비라 그래.
네.
아까 여기 예를 들어서 이 모양이 같아 이렇게.
근데 얘는 길이가 1이고 얘는 2라고 해봐, 예를 들어.
1대2.
그치? 1대2 닮음이라고 그러는 거야.
아,
이 삼각형 뭐 ABC와 삼각형 뭐 DEF다. 그러면은 ABC와 DEF는 1대2 닮음인 거야.
예.
반대로 DEF와 ABC는 2대1 닮음.
2대1.
그렇지. 닮은 비가 1대1인 거는 합동인 거야. 알겠지?
예.
잘했어. 원에서의 닮은 비는 반지름 길이의 비와 같다.
예.
반지름 길이의 비와 같아. 아니면 뭐 원주비라고 해도 되고. 그러니까 닮은 비는 길이의 비야. 길이의 비.
예.
넓이의 비로 하면 안 돼. 알겠지?
예.
자, 항상 닮음인 평면도형. 변의 개수가 같은 정다각형.
예.
그러니까 뭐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길이는 항상 닮음이겠지.
예.
그리고 원 항상 닮음이야. 원 모양이 계속 똑같잖아. 그지?
예.
크기만 다르고. 중심각의 크기 같은 두 부채꼴. 부채꼴도 이 중심각 크기가 같으면은 모양이 계속 똑같지.
예.
그러니까 닮음이야. 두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같은 거잖아. 그럼 이렇게 해서 어떻게 계속 계속 같잖아.
예.
그지?
예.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예.
중심각이 다른 부채꼴은 닮음이 아니야. 그지?
예.
이거랑 이거는 닮음이 아니잖아. 그지?
맞습니다.
중심각이 다르면 안 돼.
예.
이제 입체도형. 입체도형도 마찬가지야. 닮은 비가 길이 비어야 돼.
예.
그 길이 다 같아야지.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는, 여기 BC 대, 다 같아야 돼, 다.
예.
이게 다 같은 거야. 그리고 모든 면이 또 닮음이겠지.
예.
모든 면끼리.
네, 길이 같으니까.
이 대응 면끼리. 대응하는 면끼리. 알겠지?
예.
오른쪽, 왼쪽 다 같은 거 알겠지?
네.
닮은 비는 길이 비. 여기 1이고 2면은 1대 2야. 알겠지?
예.
모서리 길이 비. 항상 닮음인 두 입체도형. 면의 개수 같은 정다면체.
예.
뭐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12면체, 정20면체 이렇게 다섯 개 있는 거 알지?
예.
다섯 개밖에 없어 정다면체. 그리고 두 구.
구요? 두, 원이요?
구, 구. 뭐냐? 구.
아, 그냥 구요, 숫자?
구가 뭐야? 뭐 숫자 구야 무슨?
숫자 구. 아, 두 구?
구가 뭐야?
뭐지?
구 처음 들어봐?
아니, 뭔데, 구 동그라미 아니에요. 입체 동그라미.
구가 무슨 구자야 이게? 한자야 이거 한자.
동그라미?
동그라미 구?
네.
공구.
아, 공, 공.
공, 축구공 같은 거.
예.
그런 모양을 구라 그러잖아.
예.
그러니까 이 중심으로부터 모든 이 거리가 같아.
예.
이 입체적으로 3차원적으로. 그걸 이제 구라고 그러자.
예.
오케이?
예. 그거 그냥 그거 아니에요? 원 평면도는 입체라는 거?
아니, 약간 뭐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되지만 구는 어디로 잘라도 항상 원이지.
맞. 네.
어디로 이렇게 잘라도 항상 원.
예.
그러니까 구의 그림자를 비추면은 항상 원이지.
예.
이렇게. 자,
어.
근데 그림자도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구를 그림자를 이렇게 비추면 아, 원이 아니네?
살짝 그거 되잖아요.
아, 이렇게 비춰도 원인가? 자, 구가 있어. 그림자를 이렇게 비췄어. 이렇게.
예.
원이 아니네. 이때는 길어지네. 타원이 되네. 구를 수직으로 그림자 비췄을 때가 원이야, 그지?
어. 예.
나중에 너가 뭐 기하 이런 걸 배울 수도 있으니까.
아. 그것도 처음 들어보는데.
뭐를 당연히 처음 배우지.
기하?
내가 지금 안 배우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 도형 쪽을 기하라 그래. 도형.
아, 기하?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도형도는
이것도 다 기하라 그러는 거지, 이것도 결국은.
아,
다 기하적인 거지 다. 이 공간적인 것들이다 다 이렇게, 그지?
예.
자, 닮은 비와 넓이의 비, 두 부피의 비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냐? 자, 이게 1짜리야. 그러면 이게 정사각형 이게 넓이가 1이야, 그지?
네.
이제 이건 2짜리야. 그럼 얘는 넓이가 4야, 그지?
4.
1이 몇 개가 있어? 4개가 있잖아, 그지?
네.
자, 얘는 정육면체, 1짜리 정육면체. 그럼 얘가 부피 1이야.
네.
얘는 2짜리면
부피가 8.
8, 얘는 8이야. 자, 닮은 비가 얘랑 얘랑 1대2지.
네.
1대2. 근데 넓이 비는 어떻게 됐어?
1대 4.
1대4. 그럼 1제곱 대 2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닮은 비의 제곱을 하면 돼, 넓이는.
예.
자, 부피는 1대 8이지.
네.
그럼 얘는 닮은 비의 세제곱을 하면 되는 거야, 세제곱.
그러면 1대 2. 아,
1세제곱 대 2세제곱 이렇게. 그러니까 닮은 비가 m 대 n이잖아? 그러면은 넓이 비는 m제곱 대 n제곱.
예.
입체도형에서는 겉넓이, m제곱 대 n제곱.
제곱. 네, 세제곱.
부피는 세제곱.
예.
그 넓이는 제곱, 부피는 세제곱.
네.
이해됐지?
예.
자, 그럼 이제 여기 해봐.
예제.
예.
쭉 하고 1, 2, 3, 4, 5, 6 하고 끝내줄게.
예. 아,
닮은 도형. 각 뭐야? 변 AC의 대응변과
AC에 대응변은 DF, DF.
AC 대응변. 이걸 보면 삼각형 ABC랑 DEF잖아. 그럼 AC니까 DF겠지.
네.
그지?
아,
이거 그림 없어도 알아, 그지?
예.
DF 이렇게 하면 되고, 각 B의 대각 B면 여기잖아. 여기 가운데 거 2.
예. 아, 이렇게 안
안 보고서 할 수 있어, 안 보고서. 얘만 보면 아는 거야, 얘만. 그지?
예.
그러니까 저거를 대응점 순서를 다르게 쓰면은 안 된다는 거지, 그지?
예.
그럼 그림을 보면 이제 여기가 이런 거고, DF 그리고 각 B, 각 E 여기, 그지?
예. 예. 아, 이거 죄송해요.
이렇게. 자, 2번. 여기도 나와 있잖아. ABC랑 A-B-C- 삼각형이 닮은 비래. 닮은 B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대응변의 B를 알면 돼, 그지?
예.
그 AB 나와 있잖아, AB. 그럼 A-B-. 근데 안 나와 있네?
예.
그 다른 데로 바꿔. BC.
밑변.
B-C-. 12대 8이지?
네.
12대 8이니까 뭐지?
3대 2.
3대 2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각 B-의 크기, 여기 크기.
90.
여기랑 같아야 되지?
예.
여기가 지금 90도지? 계산하면 여기가 90이니까 둘 더해서 여기도 90도겠지.
네. 예.
90도. AC의 길이, 그럼 여기를 알아야지?
네.
여기 안에 3대 2인데 그럼 여기도 3대 2겠지.
예.
이게 10이니까 그럼 여기 15cm 이렇게 되겠지.
예.
이렇게. 그치?
예.
그러니까 닮음만 어디가 닮았는지만 찾으면은 뭐 껌이야, 껌. 3번. 자, 직육지 두 개가 있는데 AD에 대응하는 모서리가 A-B-다. 여기가 여기다.
예.
닮은 비를 구하시오. 그럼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다 같아야지. 이렇게, 그지?
예.
여기 나오네. 6, 10이네, 그지?
예.
6대 12.
아, 6대 12.
1대 2네, 그지?
예.
1대 2, XY가. XY 여기 있네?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돼. 근데 여기가 뭐야? 4잖아.
예.
4대 X가 1대 2야.
8. 8.
그치? X는 8.
Y는
Y는 어디? 여기 있네, 여기. 5대 Y는 1대 2야.
10.
그렇지? Y는 10. 이런 식으로 안 세우고도 바로 알 수 있지?
예.
됐어. 자, 이제 4번.
자, 원뿔 AB는 서로 닮은 도형일 때 닮은 비, 자, 닮은 비.
음.
닮은 비, 그럼 여기 원, 반지름 비를 알면 돼. 아니면 높이 비를 알든지.
예. 근데 반지름 알고 있는데.
여기 나와있잖아, 3.
네, 3대 4.
3대 4. 그럼 닮은 비 3대 4. 그 높이도 3대 4.
네.
여기 8이네? 그 여기 뭐야?
4, 4.
4?
아, 아니, 잠깐만.
3대 4인데?
잠깐만요.
3대 4.
뭐지?
8이 됐어. 3대 4. 3, 4. 3대 8이야.
아, 2 곱했구나.
2 곱했네.
6, 6.
6이네, 6.
아,
6cm. 자, 밑면 둘레 길이의 비. 길이지?
예.
그거 똑같이 3대 4. 닮은 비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막 각입이 이렇게 나와요.
각의 비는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잖아.
같은 그거 안 나오죠?
내겠어? 안 내겠지.
아,
그 틀리면 그거는 이제 닮음을 모르는 거지.
아,
자, 이제 5번. 자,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가 닮음이래. 이렇게 이렇게 닮음이래.
예.
닮은 비. 대응변 여기 있네. 여기 4대 8.
네, 1대
1대1. 그렇지. 자, 이제 넓이가 5래. 여기 5. 넓이가 5래.
10.
넓이는 몇 대 몇이어야 돼?
1대 2니까 10.
아니지, 넓이인데.
아, 제곱이니까.
제곱해야지. 넓이는 몇 대 몇, 몇 대 몇이야? 1대 4여야 되잖아.
예, 제곱.
이게 5대 여기 삼각형 넓이 20, 20 돼야지.
20. 아, 아이.
10 하면 안 돼.
예.
너보다 네 모습 그대로 딱 두 배 되면은 몸무게가 몇 배 돼야 돼?
두 배요.
아니지.
아, 제곱 두 배.
뭐 너 1차원에서 살아?
아, 아, 잠깐만. 뭐지?
너 이렇게 생겼어? 딱 두 배 됐다 이렇게 두 배야?
아니요.
아니잖아.
아, 두 번 곱해야 되는 거 맞아요.
너 선이야, 면이야, 입체야?
입체요.
입체잖아.
예.
그러면 너 두 배 되면 뭐가 두 배 돼? 아, 뭐가 네 몸무게는 어떻게 돼?
늘어난 값을 더해주는
그러니까 네가 두 배 되면은 몇 배가 되는 거야? 뭐야? 네 몸무게가.
두 배요.
왜?
곱하기 2에서 2.
너 선이야, 선? 앞뒤 없어? 위아래 없어?
아니, 아,
너는 좌우밖에 없어?
아니요. 아니,
여기로 두 배 됐으면 여기도 두 배 되고 앞뒤도 두 배 되고 다 두 배 될 텐데?
그렇네. 예.
몇 배 돼야 돼?
2의 제곱, 아, 2 세제곱.
그지? 세제곱 부피잖아.
예.
너는 입체잖아.
예.
선이 아니잖아.
<laughs>
어? 야, 이 만화 주인공도 입체 그 면인데 너는 면도 안 된다고?
아니, 아니, 아니.
선이라고? 야, 이 성건이
죄송합니다.
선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6번. 자, 두 입체 도형 AB가 닮음이래. 닮음 겉넓이 비가 4대 25래. 겉넓이 비가 4대 25.
예.
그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라는 거야?
4대 25. 아, 아니, 잠깐만.
아니지.
2대 5.
그렇지. 2대 5지. 2대 5. 2대 5잖아. 그럼 이제 부피는 몇 대 몇이야, 그럼?
2대 5. 2대 5. 아니, 이게, 아니, 세제곱이니까.
뭐? 박성관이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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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8대 125.
8대. 그렇지. 8대 125가 돼야 돼. 근데 B의 부피가 250이래. 얘가 250이래. 그럼 A는 어떻게 되냐, 그럼? 몇 배 됐어?
2니까 4대 250? 아니, 16대 25, 10.
몇 배 됐어? 몇 배 됐어?
두 배요. 16.
16이에요, 16. 그래?
예. 16대 250.
이해됐지?
예.
오케이, 자, 해봐. 자, 이 닮은 조건. 자, 삼각형의 닮은 조건에는 뭐가 있냐? 세 가지가 있어. 합동 조건 뭐가 있었어? 합동 조건.
S S S A S S 아 S A S A S A.
ASS는 뭐야? 응. 그렇게 세 가지 썼잖아.
네.
닮은 조건도 세 가지가 있어.
네.
일단 변의 비가 세 개 다 같으면은 되잖아, 그지?
S S S.
그래서 SSS 닮음.
네.
그리고 변의 비가 두 개가 같고 끼인 거에 같아.
S A S.
SAS.
똑같은데.
똑같지?
예.
그 다음에 각 두 개만 같으면 돼. 이 길이는 필요 없어.
그 뭐요?
그지? 필요 없잖아. 각 두 개만 같으면 삼각형이 똑같잖아.
아, 예.
그지? 모양이 같잖아, 모양이.
네.
AA 닮음.
A A A A.
ASA가 아니고 AA. 이렇게 세 개.
예.
SSS, SAS, AA.
S S S A S A S.
ASA 없다고.
아니, 저 발음이 좀 안 좋아서.
뭐 발음이 안 좋은 걸
S A S A A S A S S A.
말도 안 되는 소리. 너 성박관 이렇게 한다.
아, 죄송합니다.
자, 그럼 봐봐 여기.
두 삼각형이 닮았는지를 보려면 자, 4대 6대 8이잖아. 4, 6, 8.
예.
그럼 2대 3대 4지.
네.
여기도 봐봐. 6, 9, 12. 얘도 2대 3대 4지.
예.
똑같잖아.
예.
이거 닮은 SS 닮은 그치?
아, B가 같은
이렇게 보면 2대 4, 2대 3, 2대 3.
예.
알겠지? 자, 여기도 봐봐. 3, 6. 1대 2, 50, 1대 2.
그 끼인가 40 S S
그리고 끼가 같네 40도 SAS 닮은. 자, 얘는 40도, 70도, 40도, 70도.
이건 둘이 똑같으니까 A.
AA 닮은. 이겠지?
예.
자, 이제 뭐 닮음 응용. 이렇게 나온대, 문제가. 자, 여기 보면 이렇게 AD 보면 5, 6, 4. 그지?
네.
5, 6, 4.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A, B 보면은 12, X, 15란 말이야.
네.
자, 보면 여기 각 있잖아.
예.
4대 5지, 이게 지금 4대 5.
네.
그리고 여기도 4대 5지.
예.
그러면 이 삼각형 ABC는 삼각형 AED랑 닮은 거야.
아.
그지?
예.
여기 조그만 거 이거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AED랑 닮은 거야.
예.
4대 5잖아. 4대 5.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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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변이 여기 이렇게지. 1대 3.
예.
1대 3이지. 그리고 여기도 1대 3이겠지.
예.
그러면 x는 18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잠깐만요.
대응점이 어디를 찾아야 돼? 대응점. 12, 15잖아.
예.
4, 5.
예.
4대 5. 4대 5.
똑같네.
뒤집어져 있잖아.
예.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이거랑 이거랑. 1대 4. 얘랑 얘랑. 1대 4.
아, 예.
그리고 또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아, 아, 오케이.
1대 4. 이해됐어?
예.
이게 SSS 닮은, 아, SAS 닮은, 저기 밑에 거 AA 닮은. 각 두 개가 같은 걸 찾으면 되거든?
예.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대. 얘는 이제 공통각이야.
네.
이렇게 나. 이렇게 나. 같은 거란 말이야.
네.
그지? AA 닮은 얘가.
맞습니다.
이제 길이만 잘 보면 되거든? X6 나와있지?
네.
X 대 6.
아, 예, X, X, D, X, D.
그리고 여기는 이제 6 대 10.
네.
그지? 6 대 10.
예.
X 대 6. 이렇게 같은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 3 대 5잖아.
예.
그리고 여기도 3 대 5겠지.
예.
5분의 18.
예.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이거는 이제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면은 일단 각을 하나 줬어. 그지? 직각삼각형에 직각을 줄 거야. 이렇게 직각삼각형에 여기다가 수선 낼 거야. 이렇게 수선 쫙 이렇게.
예.
그러면 자, 여기 동그라미라고 해봐. 그리고 여기 X라고 해봐. 직각이니까 여기 또 여기도 동그라미지.
예.
직각이 여기도 X지.
예.
그러면 이 조그만 거, 그다음에 이 중간 거, 그다음에 대빵 큰 거, 세 개가 닮은 거야.
예. 아.
AA 닮음, 그지?
예.
그럼 이제 이 세 개가 닮음이니까 그래서 다 이제 나오는 게 있어.
뭐요?
여기 지금 보면은 복잡하니까, 자, 복잡하니까, 자, 잠깐만. 자, 크게 하나 그려줄게. 직각에서 직각, 이렇게 직각에서, 자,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예.
여기서 이 외울 식이 네 가지가 있어. 네 가지. H. 자, 각이 아까 어떻게 생겼어?
각이 OC, OX,
이 동그라미면은 <clears throat> 여기 X.
O, X.
또 직각이니까 여기 또 동그라미.
예.
여기 또 X 이렇게 생겼지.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삼각형이 A, B, C, 뭐 H가 있다 이거. 그러면 삼각형 A, B, H랑 삼각형 C, A, H랑 삼각형 C, B, A랑 다 닮음이란 말이야.
같아요. 잠시만요.
삼각형 A, B, H 이렇게. 그러면 삼각형 C, A, H 그리고 삼각형 C, B, A 이 세 개가 다 닮음이야 이렇게. 그래서 AA 닮음이야. AA 닮음. AA 닮음. 그러면 이 변의 비가, 자, 여기 조그만 거 봐봐. 여기. A 대 X.
네.
A 대 여기 쓸게. A 대 X. A 대 X는
예. 이거.
C 대 A.
예.
같지?
예.
응. 이를 하면은 자, 내고 모양이고 A 제곱은 CX.
아.
여기 제곱하면은 이거랑 이렇게 곱한 거야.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B 대 Y.
B 대 Y. B 대 Y는 이제 크게 C 대 B 이렇게 되겠지.
예.
여기 또 내항이고 외항이고 하면은 B제곱은 CY.
아,
여기 제곱은 여기 곱하기 여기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X 대 H는 이렇게 니은, H 대 Y 이렇게 니은, 그지?
네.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하면은 H제곱은 XY.
어,
자, 지금 세 개 나왔지?
예.
닮으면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뭐 있냐? 삼각형 넓이라는 거. 밑변 곱하기 높이.
네. A, B.
밑변 곱하기 높이 같아야 되지.
네.
자, 어떤 모양이야?
삼각형, 직각삼각형.
아니, 이거 지금 내가 이렇게 한 게. 이렇게 내가 쓴 게 뭐 어떤 모양이야?
뭐지?
어떤 글자같이 보이지 않아?
소, 네.
소. 소공식이야, 소공식. 알겠지?
소공식.
AB는 CH. 이게 넓이로 나오는 거야, 알겠지?
예.
그래서 이제 외우는 게 이렇게 네 개를 외워야 돼. 외우는 거 어렵지 않아. 자, 여기 A 제곱은 여기 제곱 하면 이렇게 이렇게.
네. E,
여기 제곱은
C, Y. 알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CY. 그렇지? 그리고 여기 제곱은 양옆으로 이렇게
아, 양옆으로.
XY.
네.
이렇게 됐어?
예.
외워야 돼?
아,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 그래야 빨리빨리 풀지. 아니면 풀 때마다 이렇게 하면은 오래 걸리잖아. 그지?
맞습니다.
일단 저게 되긴 해야 돼.
예.
이게 되면 이제 봐봐. 여기 제곱은 쫙 제곱.
아,
그리고 이제 이해가 되고 나서 외워야 되는 게 맞아.
예.
그럼 저 여기 제곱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제곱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저기 양옆으로.
그지? 여기 제곱은 이렇게 양옆으로 쫙쫙.
넓이는, 넓이는.
알겠지?
네.
그리고 넓이 이게 소도 이거 소.
예.
그지?
예. 음, 음.
자, 개념 원리 확인하기 해봐. 자, 여기까지 하고 이것만 하고 끝내자.
알겠습니다.
뒤에 예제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하자.
예.